숙면을 위한 사칠팔 수면 호흡법. 첫째, 자세 잡기. 편하게 누워서 양손은 배 위나 옆에 둡니다. 눈을 감고 턱은 살짝 당겨 목을 편안히 해줍니다. 둘째, 숨을 내쉰다. 입으로 후 하고 숨을 완전히 다 내쉽니다. 폐 안에 남아있는 숨까지 최대한 비워주세요. 셋째, 코로 사 초 동안 숨 들이마시기. 코로 천천히 사 초 동안 숨을 깊게 들이마십니다. 이때 배가 부풀어 오르는 걸 느끼세요. 넷째, 숨을 칠 초 동안 참기. 들이마신 상태에서 칠 초간 숨을 멈춥니다. 숨이 고요히 멈춘 상태를 느끼세요. 다섯째, 입으로 팔 초 동안 숨 내쉬기. 입을 살짝 벌리고 팔 초 동안 천천히 숨을 내쉽니다. 바람 빠지듯 부드럽고 길게 뱉어주세요. 후 하고 길게 소리를 내도 괜찮습니다. 여섯째, 일 번부터 오 번까지를 사 회 반복. 중요한 포인트. 들숨보다 날숨을 길게 해야 몸이 이완됩니다. 배로 천천히 숨을 쉬는 복식 호흡이 되어야 합니다. 중간에 졸리기 시작하면 그대로 잠들어도 됩니다. 눈을 감고 숨 쉴 때 편안하다, 고맙다. 긍정적인 말을 속으로 되뇌면 효과가 더 좋아집니다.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숙면해요.